자, 먼저 한 명이 맞추고 누가 맞출 건지도 상의를 해주시고 한 명이 앉고 세
앉으세요.
제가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분이 맞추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고.
그래요.
아니 이게 한 명씩 릴레이.
네, 릴레이로.
형이 맞추면 뒤로 가고.
백현 씨가 맞추시면 뒤로 가서 문제를 출제하시고 그 백현 씨한테 문제를 냈던 분이 와서 여기
네.
맞습니다.
앉아서 맞추시면 돼요.
정확합니다. 예.
야, 역시 요즘 첸 씨가 예능 많이 보고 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예능 많이 보고 있거든요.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무조건 이거는 몸으로.
패스 있나요? 패스?
네, 패스도 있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한 명이 맞히고 세 명이 설명하시면 돼요. 로테이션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자, 패스는 딱 세 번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똑똑해야지만 맞출 수 있는.
그쵸?
네.
<laughs> 똑똑하고 유식하고 센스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굉장히 똑똑해야 됩니다. 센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간 안에 몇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문제 주세요.
대머리, 독수리.
정답! 어허! 맞춰주세요. 뛰어가시고.
네가 빨리 네가 맞춰야 돼.
자, SUHO.
뭐죠?
기린.
정답! 야, 이거 동물인가 보네요. 야.
두 문제 맞췄습니다. 두 문제.
고릴라, 고릴라.
아, 고릴라, 땡.
목도리 원숭이.
목도리 원숭이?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땡.
오케이, 정답,
목도리 정답, 정답. 자, 시간 계속 가고 있어요. 제가 체크하고 있습니다.
세 문제 맞췄습니다.
너의 손짓.
정답!
네 문제.
10, 9, 8, 7, 정답, 6,
자, 자, 엑소, 엑소, 엑소.
다섯 문제.
4, 3, 2, 1.
원숭이.
그만! 그만!
오케이.
아, 다섯 문제를 맞췄어요.
다섯 문제. 네.
야, 오, 약간 잘 맞추네요.
네,
호흡이 좋았어요.
다섯 문제면 되게 잘 맞췄는데?
네, 잘했어,
잘 맞췄어요. 자, 다음 우리 화이트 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가 먼저 맞출래요? 카이가?
아니요, 부담스러워서.
자, 시간은 제가 2분 정도를 저희가 한번 저희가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래, 찬열이가 그럼 먼저 맞추고. 세훈 씨가 먼저 문제 내주세요.
야, 너네 솔직히 말해. 이거 봤어, 안 봤어?
안 봤어요.
안 봤습니다.
안 봤지?
네, 안 봤어요.
볼 걸 그랬네. 아, 그러네.
자, 한번 우리 D.O 씨가 하실 거면은 D.O 씨가 그거를 펼친 다음에 앞으로 펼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앞에다 관객석에다가 보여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자, 준비하시고 시간은 저희가 2분 정도인 것 같은요. 2분 정도. 자,
어렵나 봐.
뭐야?
준비하시고 갑니다. 시간 체크하시고요. 준비 시작.
우와. 진짜 대박.
몸으로 말했다. 몸으로.
대박!
패스 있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빨리 넘겨, 빨리 넘겨. 빨리 넘겨. 아, 뭐야.
자, 관객석에 보여주세요. 관객석에. D.O 씨 관객석에 보여주세요.
나무늘보. 나무늘보. 아, 코알라.
정답!
저게 어떻게 코알라야?
아, 몰라.
<laughs>
자, 관객석에 보여주세요. 관객석에.
저장. 뭐, 내 마음속에 저장. 예, 아, 나.
정답!
볼 수가 없잖아. 뒤돌아볼 수가 없잖아. 계란.
아니야!
자,
수호 형. 이승만 선생님.
이거 계속 가가겠습니다.
자, 이수환 선생님 저희
디오
시간 계속
멤버인가요?
형?
가겠습니다. 모르면 패스가 있어요!
디오 형? 디오 형? 누구 있지? XIUMIN 형?
설명을, 설명.
맞아, 정답, 정답, 정답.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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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답! 자,
와!
이거. 피겨, 피겨.
피어스기 정답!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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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피겨, 맞아, 피겨, 맞아.
자, 10, 9, 8, 7, 6, 5, 4, 3,
8, 7, 5, 4, 3,
대머리, 경수, 디오.
2, 자, 그만!
2.
자, 디오 맞췄어요.
끝, 끝.
몇 문제?
디오 맞췄는데, 여기서는 도경수인데, 그래도 도경수 디오니까,
예, 예, 예. 도경수인데.
에이, 디오랑 그거는 봐줘야죠.
요거는 사실, 왜냐면 정답대로 맞춰야지. 왜냐면 가로치고 디오가 있으면 디오도 정답인데, 이건 도경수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탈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너무 편파 아닙니까?
빡빡하죠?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몇 문제 대 몇 문제로 맞췄는지 프롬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졌다. 아, 미안해, 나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그린 팀이 5문제, 화이트 팀이
오, 많이 맞췄구나.
야.
하하하.
3문제. 아.